안녕하세요. 라이더킴입니다. 여긴 늘 언박싱을 하던 그 공원입니다. 계절이 바뀌어도 저희 소비 패턴은 바뀌지 않습니다. 오늘은 장비가 아니라 사연을 먼저 꺼내보겠습니다. 저는 삼 개월 동안 용돈을 아주 성실하게 모았습니다. 술은 집에서만 마시며 그 좋아하던 커피를 줄였습니다. 아메리카노 대신 회사 정수기 커피로 자존심을 타협했습니다. 왜냐하면 사고 싶은 게 있었기 때문입니다. 강한 바람이 의자를 연으로 만들어 주었습니다. 여차하면 무엇이든 결제를 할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아내가 저에게 말을 했습니다. 여보, 돈 있으면 잠깐만 빌려줄 수 있어. 가정의 평화를 위해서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렇게 저의 삼 개월은 잠깐만, 아니 그냥 사라졌습니다. 그러다 다시 한 달 용돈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기쁘지 않았습니다. 아내는 준다고 했지만 왠지 받을 수 없을 것 같은 내 돈. 용돈을 또 빌려줄 바에 쓰는 게 낫겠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건 소비가 아니다. 예방입니다. 그때 눈에 들어온 글자 도쿄 크래프트 가격 인상전 세일. 저는 알고 있었습니다. 이건 위험하다는 걸. 하지만 이미 오래전부터 눈팅은 하고 있었습니다. 이건 충동이 아니라 계획된 사고입니다.
이 제품은 히트 리플렉터입니다. 쉽게 말해 모닥불 바람막이 되겠습니다. 설치는 간단합니다. 삼각형을 만들고 팩을 박아주면 됩니다. 팩을 네 개 박아줘야 하는데 저는 세 개만 박았습니다. 어쩐지 바람에 자꾸 쓰러지는 겁니다. 이걸 집에 와서 알았습니다. 장비 바람의 문제가 아닌 숫자 하나 덜 센 저의 문제입니다. 완벽하지는 않지만 형태는 나왔습니다. 멀리서 보면 그럴듯하고 가까이 가면 문제가 많습니다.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하나가 더 있습니다. 제가 설명서를 안 읽은 이유가 있었네요. 다 일본어입니다. 도쿄 크래프트 선셋 행어 랜턴 스탠드입니다. 이 스탠드는 인스타에서 정말 많이 본 제품입니다. 지금 보니 reflector 팩을 여기에다 박았습니다. 이 폴대를 저기 브라켓에 끼워주면 됩니다. 스트립 하나는 폴대에, 하나는 브라켓에 끼워주면 됩니다. 폴대 위를 손으로 눌러 살짝 휘게 한 후 스트랩을 당겨 고정하면 됩니다. 아래 위 webbing을 조금씩 당겨 폴을 휘게 곡선을 만듭니다. 맨 땅에 낚시를 하는 모양새입니다. 랜턴 무게가 실리면 폴이 더 강하게 휘어 아름다운 곡선이 완성됩니다. 저는 그냥 가벼운 랜턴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스트랩에 랜턴을 주렁주렁 달아줄 수 있습니다.
직선으로 서있는 랜턴걸이는 병원의 수액걸이 느낌입니다. 감성을 위해 휘어졌습니다. 디자인의 승리입니다. 야간 라이딩 때 가지고 나가서 불빛과 함께 봐야겠습니다. 블랙 하나에 믹스 하나, 쓴단 쓴단 타협의 미학입니다. 몸통은 막아주지만 바람이 정확히 머리만 노리는 것 같습니다. 바람은 살짝 막아도 소비는 막을 수 없습니다. 늘 감사드립니다. 조심히 들어가십시오.